자, 그 다음 질문 여기 빨리 이거 하나만 더 보고 일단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마지막 전쟁에 대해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 드립니다. 자녀가 제게 질문하기를 마지막 전쟁 시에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는데 7년 환란 속에 14만 4천 명인 그리스도인이, 유대인 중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순교를 당한다고 했고, 그렇다면 전쟁 시에는 적그리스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아니냐? 마지막 전쟁 시에 러시아와 하나님이 싸우는 게 아니라 러시아와 적그리스도가 싸우는 거냐? 그런데 왜 이스라엘이 이긴다고 성경에 나와 있느냐 하고 묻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 쉽게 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을 마지막에 회복시켜 주신다고 해서 은혜로 승리케 하는 건지, 천왕국을 이루셔야 하기에 이스라엘 민족을 모두 멸절하지 않으시고 은혜로 보존하시기를 위함인지, 아니면은 질문의 내용이 틀린 것인지 성경적으로 명백히 알고 싶어졌습니다. 이 질문이 이제 복잡하니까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다니엘서 11장 보세요. 요거로 이해하면 금방 이해됩니다. 다니엘서 11장 40절 보세요. 다니엘서 11장 40절. 여기 제가 먼저 읽고 설명드리겠습니다. 11장 40절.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넘짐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열국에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므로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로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아가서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진멸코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베풀 것이나 그의 끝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12장 1절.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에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거 보시죠. 지금 이게 어떻게 되냐 하면은 제가 못 그리는 지도를 대충 그려. 여기 이제 여기. 자, 이 대충 봅시다. 여기에 대충 어딘지 알겠죠? 여기 이제 아프리카, 여기 이스라엘이고 여기 유럽, 러시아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여기 7년 환란, 7년 환란 전 3년 동안에 평화가 주어집니다. 평화 주어질 때 이스라엘의 두 증인, 두 감람나무 주대가 나타나서 2000년 전에 이스라엘이 배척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깨닫게 하는 운동이 벌어져서 이 두 사람 전도로 이스라엘 사람 중에 14만 4천 명이 구원됩니다. 이 사람들이 7년 환란 속에 성도가 되고, 그리고 이제 7년 환란 중반기 때 적그리스도가 세계 왕이 되면서 전 세계 사람의 오른손 이마에 표를 받게 만듭니다. 표를 받게 만드는데, 이제 요 14만 4천 명은 7년 환란 후 3년 반 동안에 다 죽임 당한다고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다 죽임 당해서 영혼은 주님 앞에 가 있다가 예수님이 7년 환란 그때 지상 재림하실 때 환란 전에 들림받은 사람과 똑같이 이 사람들도 부활의 몸을 입고 1000년 동안 왕노릇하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 세계 사람에게 표를 받게 할 때 요 사람 속에 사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에게 표를 받게 할 때 유대인 가운데 3분의 1이 아차, 이 사람이 구세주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걸 깨닫고 이제 이 14만 4천 명을 제외한 이스라엘 가운데 3분의 1은 하나님이 예비한 것으로 도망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망가 있는데 어디로 도망가냐 하면은 보통 학자들은 요르단 쪽에 있는 페트라 이쪽으로 유대인들이 아마 도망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표를 안 받은 사람은 매매를 못하는 시대가 되기 때문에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고 와서 주님이 초자연적으로 먹이신 것처럼 이스라엘 가운데 3분의 1을 표를 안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이제 도망가게 해서 여기에 3년 반 동안 주님께서 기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7년 환란 끝부분은 이제 인류가 거의 전멸하는 전쟁이 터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감람산 갈라서 이쪽으로 가 있던 사람들로 다 감람산 밑으로 도망가게 해서 초자연적으로 주님께서 핵전쟁 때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지상재림하시는 예수님 만나 천년왕국 속에 들어간다 그 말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11장 보세요. 11장 40절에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이 남방왕이 어디냐면은 여기 에집트, 사우디아라비아 이쪽에 남방왕이라는 것이 여기 아랍 세력 중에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아랍 세력 중에 보통 학자들은 말합니다. 순니파 쪽에 속하는 이제 이런 아랍 세력입니다. 아랍 세력. 그래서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세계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중심으로 해서 세계를 통치하고 있을 때 그 반기를 드는 것이 아랍 세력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지고 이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고 전 세계 사람에게 표를 받게 하는데, 표 받는 일은 짧은 시간 내에 끝이 나는데 표 받는 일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이 지구상에 엄청난 재앙을 내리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온 원인 자체를 적그리스도를 돌려서 이 적그리스도를 이게 반기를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 통치하고 있는 세계 정부를 향해서 도전을 하는 것이 이게 아랍 세력이다 그 말입니다. 남방왕이 적그리스도에게 대항하는 거예요. 찌르리니 북방왕이 러시아입니다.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넘짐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래서 러시아가 주변 나라 대동하고 이 아랍 세력이 반기를 드는 틈을 타서 이스라엘 쪽으로 밀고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면은 적그리스도는 자기 본거지가 원래 유럽이니까 유럽으로 이제 일로 가 있을 겁니다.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심으로 세계 통치하는데 이걸 깨는 것이 이게 아랍 세력인 거예요. 그래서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북방왕이 이때를 타서 쳐들어오는 겁니다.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갈 것이요 물 넘어같이 지나갈 것이요. 41절 그가 북방왕이 또 영화롭고 영화로운 땅, 이스라엘 땅이 영화로운 땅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쳐들어와서 여기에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 요 사람 이쪽에 요르단 쪽입니다. 요르단 쪽에 이스라엘 치면, 여기에 치면서 요르단 쪽으로 치다가 중지합니다. 왜냐하면 요르단 이쪽으로 유대인 가운데 3분의 1이 이쪽으로 피신해 있기 때문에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치다가 중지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에돔과 모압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고스란히 벗어나리라. 그래서 쳐들어왔는데 요르단은 치다가 중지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치는데, 그래서 뒤에 보면은 42절, 그가 열국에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므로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치면서 에집트까지 강점하는데 이게 리비아 사람과 구스 에디오피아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래서 이것이 에스겔 38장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이스라엘 치면서 에집트를 점령하고 이제 주변 나라 점령하고 여기에 리비아 사람과 이디오피아 사람을 앞잡을 삼고 이렇게 하는데, 이때 그 뒤에 나오지 않습니까? 44절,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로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아가서 많은 무리를 다 두려워하며 진멸을 잘 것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을 치고 이렇게 에집트를 강점했는데 이스라엘을 동북에서 소문이 이르렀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이스라엘 치니까 이스라엘 동쪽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동쪽으로 가면은 인도하고 중국 쪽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6장 보면은 동방연합군대가 중동으로 들어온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동쪽이 이제 중국하고 인도 이쪽이고, 그래서 보통 브리핑하는 거 보면요, 북한은 포함시키는데 남한은 항상 빼놓더라고. 보통 이거 종말론 설명하는 사람들 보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동북이라 북이라고, 북이 어디냐면은 러시아도 북쪽이지만 유럽도 이스라엘 북쪽입니다. 그래서 동북의 소문이 이르러, 이 말은 이제 중국 쪽, 아시아 쪽에서도 이제 마지막 전쟁하러 밀려 들어오고, 그 다음에 유럽 쪽에서도 적그리스도가 이제 아랍 쪽에서 배반하고 러시아가 이스라엘 치고 하니까 적그리스도도 유럽에서 군대를 동원시켜서 일로 이제 중동으로 다시 밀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동북에서부터, 그러니까 동쪽은 아시아 쪽이고 북쪽은 러시아 옆에 여기 유럽 쪽이죠. 유럽. 이쪽에도 동북에서 소문이 이르러 그로 러시아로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도하여 나아가서 많은 무리를 다 두려워하며 짓누고 잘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바다가 지중해 바다입니다. 지중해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시온산, 이스라엘 시온산 사이에 베풀 것이나, 여기가 어디입니까? 아마겟돈. 최후의 격전을 벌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마겟돈에서, 이 아마겟돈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아마겟돈 에스드렐론 평야 므깃도 골짜기입니다. 여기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의 끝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이제 쳐들어오는데, 그래서 이제 이 세계가 결국은 이스라엘 중심으로 해서 마지막 전쟁에 힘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재래식 무기 사용하다가 점점 점점 격화돼서 마지막 핵무기를 다 사용하고, 그래서 이제 인류가 전멸하게 되는데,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열국이 열국을 모아서 이스라엘과 이제 전쟁을 하고 전 세계가 전쟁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초자연적으로 보호해서, 그래서 여기를 보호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이스라엘 가운데 3분의 1이 이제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전쟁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3분의 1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보호로 살아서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전쟁 끝날 때 하나님께서 인류가 전멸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개입해 전쟁을 중지시키기 때문에 이방인 중에도 일부가 살아남습니다. 그 일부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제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는데, 이방인들 천년왕국에 들어가는데, 이 사람들은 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천년왕국에 들어가지만 100세 못 돼서 죽고, 그런데 그 사이에 자녀들이 태어나니까 그 자녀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시간 지나가면 많아지니까 천년왕국의 백성들이 많아지고, 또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가운데 14만 4천 명도 표를 안 받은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은 좀 길게 살 거 아니에요. 길게 살면 또 자식을 낳을 것이고, 그래서 시간 지나가면은 이스라엘 중심한 열국이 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1000년 동안 왕노릇 하면서 이제 전 세계를 통치하게 되는 일이 나오는데, 이게 내용이 이제 복잡하게 되는데, 이것이 2차 대전도 몇 년간에 걸쳐 된 것처럼 마지막 전쟁도 이게 몇 년간에 걸쳐 되어지는 거니까 성경에는 아주 간단하고 단순하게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내용이 좀 복잡하니까 일단 요거 다니엘서 11장을 자세하게 읽어보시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전쟁이 딱 요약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요게 오늘은 이제 요까지 얘기를 하고 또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게 마지막 전쟁은 조금 이해되시죠? 요 정도로 이해하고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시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너무 가까운 이때에 정신을 차리고 주님의 복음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더욱 역사해 주시고 또 올해 많은 사람을 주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우리 나머지 모든 생에 주의 거룩한 말씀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